네, 이번엔 청와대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유미 기자.
네, 청와대입니다.
네, 대통령 발표 이후 새롭게 전해진 소식이 있습니까?
네, 오늘 오후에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NSC 상임위원회의가 열려서 후속 조치를 논의했다는 정도입니다. 오늘 이곳 기자들이 청와대 관계자들에게 가장 많이 물었던 건 미국하고 소통에 정말 문제 없느냐는 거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회담 취소 서한 냈을 때 청와대가 제대로 연락을 못 받으면서 한동안 사라졌던 한국 패싱 우려까지 나왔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문 대통령과 얘기했던 것처럼 다시 북미 회담에 대한 의지를 보이고 있어서 청와대도 좀 큰 충격에서는 벗어난 모습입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미국하고는 언제나 그랬듯 정보를 긴밀히 공유하고 있다며 특히 한미 NSC 간엔 거의 매일 소통하고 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청와대와 문 대통령의 움직임 어떻게 예상하면 될까요?
네, 문 대통령이 구체적인 비핵화 로드맵, 이건 이 북미가 협의할 사항이라며 자신의 생각을 밝히는 건 적절치 않다고 선을 그었었죠. 필요할 땐 중재를 위해 나서겠지만 북미가 풀어야 할 문제에 대해선 좀 지켜보겠다는 걸로 해석됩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 관계자는 북미가 실질적 논의를 시작한 만큼 이제 우리는 좀 드러나는 것보다는 물 밑에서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SBS 정유미입니다.